국내 연구팀이 줄기세포를 이용한 임상시험에서 좋은 결과를 얻었습니다.
줄기세포로 만든 피부를 이식받고 희망을 되찾았다고 합니다.
줄기세포 치료법, 이제 더 이상 남의 일이 아니다? 조금만 알고 있어도 누구나 어렵지 않게 활용할 수 있다는 줄기세포. 아름아름 찾아온 분들이 이렇게나 많습니다.
피부가 너무 건조해져서요.
치매 예방하고 노화 예방하고.
피로회복에 굉장히 좋은 게 있다 그래서 와봤어요.
찾은 이유는 그야말로 가지각색. 이 모든 것이 가능한 까닭은 아시다시피 단 하나입니다.
여기는 줄기세포 병원입니다.
언뜻 생소한 이름 같지만 내 몸에서 뽑아낸 줄기세포는 기대 이상의 효과를 거둘 수 있다고 하는데요. 새로운 혈관을 생성하고 그 관을 통해 온몸 구석구석까지 산소와 영양을 공급하는 겁니다.
연골 재생, 피부 노화 방지, 상처 회복 등에 많은 도움을 주는 치료 방법입니다.
몸에 좋다는 소문 탓인지 환자들도 나날이 늘고 있다는데요. 비교적 이용하는 방법이 간단한 것도 높은 인기에 한몫한다고 합니다. 다들 채혈 정도는 익숙하시죠?
골수에서 채취하는 경우도 있지만요. 환자의 증상에 따라서 이렇게 혈액에서 바로 채취하는 경우도 있으시고요. 아니면 지방에서 바로 뽑는 경우도 있으세요.
증상에 따라 30cc에서 240cc까지 뽑아내는 양도 다양합니다. 채혈을 마치면 본격적인 작업에 돌입하는데요. 각각의 과정에서 고급 기술은 필수. 그 첫 번째는 이 기계 같습니다.
줄기세포하고 면역세포를 분리할 때 사용하는 원심분리기라는 장비입니다. 장비가 돌면서 원심력에 의해서 세포의 부피나 크기별로 분리를 할 수 있는 장비죠.
15분 동안 3만 번 이상 돌아야 얻을 수 있다죠?
지금 여기 보시는 이 부분에 줄기세포하고 면역세포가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굉장히 자세히 보셔야지 보이고요. 그냥 이렇게 육안으로는 사실 보기가 힘듭니다.
대비되는 두 세계의 경계선에 집중적으로 몰려있다는 세포. 극저온 냉동고에 보관하면 반영구적으로 보존이 가능하다고 하는데요. 온도의 변화를 주는 건 역시 이곳만의 노하우라고 합니다.
환자가 원하시는 때면 언제든지 와서 이 줄기세포를 가지고 시술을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혈액 속 줄기세포와 면역세포로 병의 가벼운 증세를 치료할 수 있었다면요. 골수 속에 훨씬 더 많은 세포는 중증질환 호전에 높은 효과가 있다고 합니다.
학계에 따르면 당뇨병 환자에서 약 10에서 20%는 족부궤양이 발생하고 그 중에 상당수는 사지절단을 하게 됩니다. 줄기세포 치료법을 사용하게 되면 혈관 재생을 통하여 그 사지절단의 위험을 최소화할 수 있습니다.
혈관 주변의 근육에 줄기세포를 주입해 새로운 혈관이 만들어지면 괴사의 확률이 줄어들기 때문인데요.
이미 여러 임상 사례를 거쳐 성공적인 결과를 만들어내고 있기에 바다 건너 이국 땅에서도 치료를 원하는 이들이 찾아온답니다.
我跟我朋友就是在一起吃饭聊天的时候，我说我最近特别累，特别乏。完了，他给我介绍一个韩国的这个干细胞，完了听他介绍不错，我来我想试一试，我要打一下干细胞看看，说能增加人的一个抵抗力、免疫力什么的，我来看一看。
한국인뿐만 아니고 중국인 그리고 동남아시아에 있는 분들이 많이 와서 상담을 받고 있는 추세입니다.
경동맥에 바늘을 집어넣고 줄기세포를 흘려 넣어주는 시술. 소요 시간은 단 10분이라고 합니다.
통증으로부터 고통받는 사람들, 또 희귀 난치성 질환을 앓고 있는 분들이 건강해졌으면 좋겠습니다.
안전한 기술로 더 건강한 대한민국이 되길 바랍니다.